안녕하세요. 강성철의 야구라 강성철입니다. 오늘은 올 시즌부터 새롭게 개장한 바로 창원 NC파크, 이 NC파크를 찾아왔는데요. 이 NC파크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저희가 세세한 부분들을 좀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새로운 분을 한번 모셨는데요. 바로 <laughs> NC다이노스 사업팀의 박중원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중원입니다.
네, 저희가 그동안에 좀 미디어를 통해서 이렇게 창원 NC파크가 굉장히 많이 공개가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좀 다른 부분, 좀 몰랐던 부분을 알고 싶거든요.
그러면 저희 임직원들이 추천하는 코스로, 네, 미디어에 나온 곳이 아니라 추천하는 코스로 조금 디테일한 설명을 제가 할 수 있는 곳으로 좀 안내를 해도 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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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네.
그 코스로, 좀 새로운 코스로 정말 몰랐던 부분들을 야구팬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그 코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창원 NC파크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지금부터는 저희가 창원 NC파크의 사람들이 몰랐던 부분을 저희가 <laughs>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가장 궁금했던 공간입니다. 라커룸.
자, 근데 안 열려요.
여기 정말 선수 전용 공간이죠. 네. <laughs> 네.
아, 여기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이거 보이세요?
아하.
여기 공간은 직원이
네.
찍어도 안 열립니다.
아, 그렇구나.
여기에 선수가 얼굴을 가져다 대야지 인식을 해서 열리는 구조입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못 들어가나요?
그래서 저희는 돌아가야죠.
<laughs> 지금 살펴보죠.
네. 여기가 라커룸입니다.
와. 약간 이 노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빠바바바바.
제가 부를 뻔했습니다.
야. 여기 이제 TV도 있고, 선수들의 이렇게 공간. 무엇보다도, 오, 여기,
의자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의자가 일반 의자가 아니라 정말 고급스러운
야, 샵 같은 느낌이에요. 야.
선수단 휴게실.
휴게실이 따로 있군요.
네, TV도 보고.
예. 경기 들어가기 직전에 선수들이 좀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공간.
네, 네.
혹시 그 최근에 가장 핫하다는 그 안마 의자.
아, 교체 예정입니다. 선수단 샤워 시설입니다.
아하, 예. <laughs> 네, 매니저님.
자, 피로를 확실히 풀 수 있는 이 온도 조절이 돼서 뭐 사실 경기 후에 차가운 물, 뭐 얼음, 이 또 아이싱의 개념인 거죠.
수 있는, 예. 아이스.
네.
네네네.
피로 이완과 뭐 선수들 혈액순환, 뭐 그리고 그런 근육이 푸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예. 경기 끝나고 선수들이 여기서 샤워를 하고 가는군요.
네.
아, 네.
자, 들어오시죠.
아, 이러한 기구들은 사실 헬스장에서 볼 수 없었던 기구죠?
그래서 이게 메이커가 카이저라는 기계인데 이게 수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당겨서 파워를 측정을 하는 거죠.
아,
그리고 좀 재밌는 기계는 이 세대 기계예요.
네.
이 세대 기계는 자, 이 보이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공기압을 넣으면 이게 안 올라갑니다.
아,
이 로프가 잡고 있기 때문에 부상의 염려가 거의 없는 거죠.
여기가 이제 치료실이죠. 치료실.
네, 맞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경기나 훈련을 마치고 치료를 하는 공간들입니다.
네. 네. 바로 이제 체력 단련실 옆에 있는데, 이거는 산소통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거는 사실 예전 구장에도 있었던 걸 그대로 갖고 왔는데 선수들이 굉장히 잘 이용을 합니다.
네. 아, 여기가 이제 스카이박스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스카이박스.
아, 이게 좀 가격이 굉장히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안으로 한번 들어보시죠. 네, 사실 좀 고가의 가격이긴 합니다. 1년 이제 가격으로, 네, 시즌권 가격입니다.
야, 예. 안에서 뭐 다과도 즐길 수 있고, 야구장 이렇게 잘 보이는 공간.
네. 네, 밖으로 한번 나가보시죠.
예. 저 박중원 매니저님, 저희가 이렇게 경기장을 투어하고 있는데,
네. 네.
팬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가성비 대비 가장 좋은 자리가 어딘가.
제 개인적인 생각은 2층 내야석 센터 같아요.
네.
그 2층 내야석 이제, 네, 맞아요.
여기가 지금 2층이잖아요. 네.
바로 지금 이 공간인데 2층 내야석 전체가 내야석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야구장이나 메이저리그 가면 센터는 보통 되게 스페셜한 요금을 받잖아요.
네.
근데 사실 1층, 저희 야구장은 1층은 그런데 2층은 일반 내야석 금액 기준이라 view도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매니저님, 요 위치가 이제 외야에 불펜이 있는 위치인데, 여기도 좌석이 있네요.
네. 네. 그렇죠. 불펜석이라고 그 앞에 이제 간단한 테이블이 조금 있고요.
네.
이게 이제 불펜에서 몸을 푸는 선수들을 바로 가까이 볼 수 있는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사실 홈 팬분들보다 원정에서 오시는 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좌석이죠.
예. 아, 오늘 이 창원 NC파크 사실 설계자를 만나고 싶었지만 더 자세한 설명을 우리 박중원 매니저가 해줘서 참 고마운데, 끝으로 우리 <clears throat> NC다이노스 이 창원 NC파크를 찾는 팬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그렇죠. 조금 더 많이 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좋은 시설을 저희만 보는 것도 아깝기도 하고 같이 이제 즐겼으면 좋겠고, 그리고 선수들도 사실 좀 더 많은 팬들이 오시면 힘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아, 네. 네네. 그러겠죠.
네, 그래서 좀 더 많은 이제 경남 창원 팬분들이 우리 창원 NC파크에서 야구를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